요즘 따뜻한 봄 날씨에 과일나무들이 차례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. 키위나무에도 꽃이 피면서 인공수분 작업으로 농가들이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영농정보에서 전해드립니다.
키위 농장에 꽃향기가 가득합니다. 사월 봄철을 맞아 활짝 핀 키위꽃이 자태를 뽐냅니다. 개화한 꽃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직접 수꽃가루를 뿌려줍니다. 키위는 자연 수분이 어려워서 이렇게 인공 수분을 해주는데 보통 꽃이 피고 이 일 내에 이 같은 작업을 해야 합니다.
좀 작년에 비해서는 과중도 크게 만들려고 지금 올해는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. 봉우리 속기로부터 해서 여러 가지 작년보다는 좀 더 나은 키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생, 생산량도 작년 대비해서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.
꽃이 피는 시기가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맘때쯤에는 매일 수분 작업이 이루어집니다. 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암술 중앙부에 꽃가루를 골고루 묻혀야 합니다. 수꽃가루의 활력도도 키위 품질과 생산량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.
그 꽃가루 활력도가 이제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그 활력도를 보여야 이제 저희 그 농가분들께서도 인공수분 하실 때 골고루 이제 그 큰 과실을 생산하실 때 유리하시고요. 그래서 키위 인공수분 하시기 전에는 저희 센터에 방문을 해주셔서 발화력 검사를 같이 병행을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
꽃가루 발아 적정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오 도. 청명하고 바람이 없는 날 따뜻한 해가 비추는 오전에 인공수분을 실시해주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. 농업기술원은 키위 과실 크기와 종자수가 비례하는 만큼 꼼꼼한 인공수분 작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케이씨티비 영농정보입니다.